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그때 세베대의 아들들 주예수께서 무엇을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구하는 것을 마시려거니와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시려니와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은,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제 올라가셔서 거의 이제 여리고 근방까지 도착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갈릴리로부터 시작해서 쭉 요단강을 쭉 이렇게 요단강 길을 따라서 내려오셔서 요단강 중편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이렇게 건너면 이제 여리고가 있습니다. 여리고에서 좀 더 올라가면 예루살렘이 되는 그런 것입니다. 그 노정 가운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장, 이십 장에 걸쳐서 천국 공동체는 어떠한 원리로 살아야 하는가, 겸손의 원리, 거룩의 원리, 또한 용서의 원리, 그리고 또 상대방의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원리, 이런 것들이 이제 포도원 품꾼들, 이런 것들을 쭉 천국의 원리를 쭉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어, 다시 수난 예고를 하는데 세 번째 수난 예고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제 죽을 것이다. 그리고 부활할 것이다. 그것을 세 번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이제 오늘 본문에 세 번째로 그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방인들과 이방인들에게 채찍질 당하고 그렇게 조금 더 자세하게 이렇게 쭉 말씀합니다. 근데 그 말씀을 듣고도 수난 예고를 듣고도 별 반응이 없는 모습을 이렇게 보입니다. 제자들이 일단 별 반응을 못 보이고, 그리고 오히려 자기의 그 어머니까지 동원해서 치맛바람을 불러일으켜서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 야고보와 요한이죠. 야고보의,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가 와서 우리 아들을 나중에 주님의 나라가 이르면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그렇게 앉게 해달라고. 예수님은 지금 죽으러 가시는데 그래서 수난예고까지 하십니다. 더 자세히, 더 자세히. 그냥 단순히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어떤 과정을 거쳐서 죽는지까지 이방인에게 넘겨줘서 재, 재판을 받고 그 이방인들이 조롱하게 하고 채찍질하게 되고 십자가에 못 박게 되고 이렇게 더 자세히 그걸 얘기하시는데 무감각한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무감각한 것, 그것이 세상입니다. 무감각해서 그냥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봅니다. 아, 이제 우리 주님께서 정권을 갖다가 정권 잡으려고 정권의 중심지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예루살렘을 가는 길에서 같은 예루살렘을 바라보더라도 예수님은 그 예루살렘이 죽음의 장소요, 정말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형벌 받으시고 우리를 사망 권세에서 이렇게 해방시키려고 그렇게 가는 그런 장소로 바라보시는데 아직도 제자들은 영적으로 깨어있지가 않아서, 영적으로 맹인입니다. 맹인. 그래서 깨어있지가 않아서 그 예루살렘을 아 이제 정권을 잡으러 가시는구나. 그러면 내가 거기서 한 자리 해야지. 다른 제자들이 청탁을 하기 전에 먼저 선수를 쳐서 그리고 우리 어머니까지 동원해서 치맛바람을 일으켜서 좌에 우편에 이렇게. 그러니까 영적으로 맹인인데다가 같은 예루살렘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는 정말 너희가 무엇을 구하는지, 너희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너희 자신의 영적인 상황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구나. 전혀 모르는구나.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천국 공동체의 원리에 대해서 겸손의 원리요, 거룩의 원리요, 용서의 원리요, 또 자기 자신의 죄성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자기 자신의 행복이 되는 그런 천국의 나라에 대해서 그렇게 설교하고 나는 십자가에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지로 가는데 너희는 아직도 맹인이구나, 영적 맹인이구나. 그러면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천국 공동체는 그런 것이 아니다. 그렇게 권력을 잡아서 남을, 남을 그 밑에다 수하에 두고 그렇게 남을 이렇게 부려먹고 그렇게 막 남에게 섬김 받으려고 하는 그런 것이 천국 공동체가 아니라 오히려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려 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오히려 종이 되는 그런 공동체가 천국 공동체다. 나도 그 천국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그 섬김의 모범을 너에게 보이기 위해서 간다. 제발 이걸 알아줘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온 것이다. 정권을 잡아서 다른 사람들을 수하에 부리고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자가 온 것은 대속물로 목숨을 내어 놓아서 섬기려 하기 위해서 온 것이다. 제발 너의 눈을 떠라 라고 하시면서 여리고에 딱 이렇게 다가오니까 맹인이 막 옵니다. 맹인 두 사람이 막 옵니다. 맹인 두 사람이 오면서 막 소리를 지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소리를 막 질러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시끄럽다, 제발 시끄럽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더욱 소리를 질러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이것은 마태가 이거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그렇게 자기가 뭘 구하는지도 모르고 영적인 맹인으로 그냥 천국, 천국의 원리가 뭔지도 모르고 섬김을 받으려고 그냥 정권을 그렇게 추구하는, 권력과 힘을 추구하는 그런 제자들, 자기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영적 맹인인 그런 제자들과 육적으로는 맹인이지만 자기 자신의 처지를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시끄럽다 그러니까 더욱 큰 소리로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자기 자신의 그 처지를 잘 아는, 어떻게 보면 그런 맹인들을, 영적인 맹인들과 육적인 맹인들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처지가 누군지를 알아야 구원받습니다. 우리의 처지가 어떠한 상황인지 알아야, 알아야 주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주님의 은, 은혜를 받는 사람은 사실 따로 있습니다. 믿는 자들도, 구원받은 자들도 은혜를 더 많이 받은 자, 사람은 더 자기 자신이 더 연약하고 부족하고 주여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하는 사람이 더 은혜를 많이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오히려 은혜를 더 못 받습니다. 더 겸손하고 더 낮아지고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그렇게 하기를 우리 주님은 사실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에 보십시오. 삼십이 절에 물어봅니다. 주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거는 무슨 질문입니까? 너희는 지금 너희들의 처지를 잘 알고 있느냐? 너희들에게 지금 너희들에게 가장 시급한 일이 무엇인지 너희들은 너희 자신에 대해서 알고 있느냐? 너희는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런 질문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들의 영적인 상황을 잘 아느냐? 너희들이 지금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돈이냐, 명예냐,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냐, 힘을 키우는 것이냐, 무엇이냐? 너희가 진짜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너희의 기도 제목은 무엇이냐? 과연? 이렇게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얘기합니다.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희가 영적으로 더 눈떠서 영적으로 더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섬김을 받으려고 하고 높아지려고 하고 힘을 추구하고 물질을 추구하고 명예를 추구하고 뭔가 그런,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 좌우편에 무슨 권력을 추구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뜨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처지를 더 잘 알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의 은혜를 더 많이 받게 하옵시고 더 깊은 회개를 하게 하옵시고 그래서 주의 사랑을 더 많이 받게 하옵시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더 많이 섬기고 더 많이 사랑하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물어보신 것이죠. 너희에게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 맹인처럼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대답하면 예수님께서 만져주십니다. 만져주세요. 삼십사 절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겸손하게 우리의 기도 제목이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눈뜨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영적인 눈을 더 많이 더 밝게 뜨게 하옵소서. 제가 원하는 것은 어떤 세상적인 어떤 것들이 아니라 정말 영적으로 주님을 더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뜨기를 눈을 뜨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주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만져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십니다. 그래, 너 날 사랑하는구나. 그렇지. 내가 참 널 기뻐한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만지시는 경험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들이 곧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눈을 뜨고 육, 육적으로, 육적으로 고침받고 그냥 떠나버린 것이 아닙니다. 아, 자기의 어떤, 어, 기도 제목이 응답됐다고 그냥 떠나, 그냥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그들은 진정 제자가 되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를 따른다고 했던 그 제자들, 야고보와 요한을 대표하는 그 제자들은 좌우편에 그 예루살렘을 보면서 권력을 추구하고 예수님과 지근거리에 있던 그 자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보면 진정으로 따르지 않았지만 이제 자신의 처지를 잘 알고 어, 기도 응답을 받았던 그들은 진정으로 예수를 따르는 어떻게 보면 그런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늘 예루살렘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바라봅니다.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예루살렘을 바라봅니다. 어떤 정치적인 중심지로서의 대도시를 바라봅니다. 그 대도시에 가서 서울로 상경해서 힘을 추구하고 공부 열심히 해서, 물론 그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그래서 자기 자신의 어떠한 자기 자신이 다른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 위에 올라와서 권력을 추구하고 그런 예루살렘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은 진정한 예루살렘을 추구해야 합니다. 진정한 예루살렘, 그것은 무엇입니까? 인자가 온 것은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는 그런 예루살렘. 그래서 주님, 우리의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게 하면서 진정한 예루살렘, 우리의 인생은 바로 진정한 예루살렘을 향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기도 제목은 우리의 영안을 뜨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더 섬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더 사랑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실 때, 그래, 참 넌 내 자녀가 맞구나 라면서 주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수난받을 것일 것을 더 자세하게 말씀하지만 아직도 영안이 뜨지 못한 제자들이 권력을 추구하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했던 여리고 맹인들처럼 우리도 이 시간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고 영적으로 더 밝아져서 섬기는 자, 더 많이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예루살렘을 가셨던 예수 그리스도, 우리도 진정한 예루살렘을 향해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참된 제자들, 그리고 맹인이 예수를 따르리라 라고 했던 것처럼 예수를 진정으로 따르는 저희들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